안녕하세요. 축구대장 곽지혁입니다. 오늘은 제가 미리 한국에서 경기표를 끊어놨어요. 요즘 챔피언십 스토크시티에서 코리안 킹이라고 불리는 배준호 선수 응원하러 가려고 예전부터 좀 해보고 싶었거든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뭐 좀 뭐랄까 유럽에서 뛰는 한국 선수들 그렇게 뭐 많이 찾아가진 못했던 것 같아요. 뭐 그런 뭐 챔피언십에서 뛰는 선수들이나 아니면 뭐 스코틀랜드 이런 데서 뛰는 선수들은 많이 찾아가 보지 못해서 힘을 낼 수 있게 좀 한 바퀴 쭉 돌면서 응원도 해볼까 합니다. 여기 맨체스터에서 한 기차로 한 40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지금 기차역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여기 맨체스터 피카딜리 역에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스토크 트렌트 리턴 2명 거의 한 얼마야 이게? 한 7만원 되나? 이거 11시 25분 본머스행이 방금 지나갔는데 그게 스토크 트렌트 가서 빨리 타야겠다. 탔어, 탔어, 탔어. 탔어. 기차 탔는데 이게 자리가 없어서, 자리가 이렇게 끊으면 아무데나 빈자리 타는 거거든요. 빈자리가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여기 자전거 칸에 입석으로 40분 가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스토크 온 트렌트. 이게 제가 얘기했던 건데 경기장 가는 게 진짜 힘듭니다. 차로 가면 10분도 안 걸리는데 대중교통으로 가려면 막 30분을 걸어야 돼요. 택시 타겠습니다. 택시. 저기 경기장이 보이네. 야, 근데 여기는 이게 진짜 그 대중교통으로는 거의 올 수가 없네요. 택시가 오는 길을 봤는데 그냥 도보로 올 수 있는 길이 진짜 제대로 안 돼 있어요. 야, 그래서 이거 스토크시티 오시는 분들은 야, 쉽지 않겠습니다. 티켓 이렇게 생겼고 이름이 다 써있네요. 30파운드. 저렴한 가격. 샵에 들어왔는데 유니폼이 예쁘다. 이것도 되게 예쁘고, 야, 이거 노란색 되게 예쁜데? 이거 무슨 알나스르 유니폼 비슷하네. 근데 그래도 역시 홈 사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충격적인 소식. 홈 키트이 다 팔려서 없습니다. 이게 지금 50% 세일해가지고 와, 홈 키트이 없어요. 남아있는 거 이거 4장? 5장 있는데 다 2XL. 2XL이 아니라 5XL이네. 우와. 아니, 저희 앞에 외국 꼬마에도 배준호 선수 마킹하더라고요. 아, 괜히 뭔가 뿌듯하더라.
샵 바로 오른쪽에 보시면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쪽으로 선수들이 들어가고 나온다고 합니다. 네. 야, 경기 전인데도 이렇게 나와서 사인해 준다고? 대박이다. 경기 전인데? 어? 이게 맞아?
이렇게 시켜준다고?
대박이다. 이게 지금 뭐 작은 구단이라 가능한 부분이긴 하겠지만 굉장히 뭔가 이 선수들이 경기 전에 이렇게 팬들을 만나는 모습이 그냥 하나의 약간 문화로 자리 잡은 느낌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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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혹시 번호 안에 사인이 가능할까요?
네네. 어,
네, 영재 선수한테 말씀 많이 듣고 왔습니다.
어, 아시는 분이세요?
네.
요것도. 네.
오, 감사합니다.
네.
되게 많이 오셨네요, 오늘.
그러게요.
다 따로 왔어요.
아, 다 모르시는 분들.
네네네.
네, 여기서 만났어요.
아, 그래요?
<laughs>
경기 끝나고나 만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아니 어떻게 또 경기 전에 이런 문화가 너무 잘 돼 있어서 배준호 선수 뭐 벌써 만났고요. 유니폼에 사인도 받았습니다. 근데 사진을 깜빡하니까 안 찍었더라고. 그래가지고 경기 끝나고도 뭐 배준호 선수 뭐 고생하셨다고 인사드리고 사진 한 장 찍고 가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여기 프랭클린 스탠드로 들어갑니다. Row 11번 블럭에 row 1에 56. 가볼까요? 와, 경기장 되게 예뻐 보인다. 11번 row 1 제일 앞자리 있네. 아, 내가 제일 앞자리 했었나? 56 여기 좌석view. 야, 이 공 얻어 맞겠다. 이 스토크시티가 제가 알기로 노츠 카운티 다음으로 가장 오래된 구단이거든요. 그래서 경기장이 되게 오래됐을 줄 알았는데 경기장은 뭐 생각보다 아주 깔끔합니다. 아, 여러분, 그리고 제가 이거 마스크 쓰고 있는 거 이해 좀 해주세요. 제가 찬바람 알러지가 있는데 여기 영국이 너무 춥습니다 지금. 선수들 나온다. 오, 배준호 선수. 뭔가 멋있어. 이게 약간 우리가 그 스토크시티 하면 상남자의 팀 뭐 이런 느낌이 있었는데 선수들 때문이었나? 근데 여기 스토크시티 팬분들은 너무 친절해요. 지금도 옆에 계신 그 할아버지 계시는데 잠깐 이렇게 좀 대화를 나눴거든요. 카메라는 안 켜고. 근데 이제 제가 막 물어봤어요. 지금 제일 베스트 플레이어가 누구냐. 제가 타이리스 캠벨 뭐 이런 local boy가 뭐 베스트냐 했더니 worst라고 얘기하시고 배준호 선수 얘기도 하시고 근데 이제 배준호 선수를 좀 지킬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네요. 이렇게 배준호 선수 벌써 좀 다른 데로 갈 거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글쎄 사람 거의 꽉 찬 거 보세요, 거의. 경기 시작. 배준호, 배준호! 좋았어! 배준호 선수 방금 너무 좋은 찬스 있었는데 패스 너무 잘했는데 배준호 선수가 많이 내려왔네. 간다, 간다, 간다. 야, 배준호 선수 활동 반경이 엄청 넓네. 활동량도 높고 지금. 오. 금방 일어났습니다. 결국 허더스필드의 선제골이 들어갔습니다. 너무 아쉽구만. 신났네 허더스필드. 들리세요? 신났어, 신났어. 전반 1대0 허더스필드가 우세한 걸로 지금 전반 끝났습니다. 후반전에는 배준호 선수가 좀 중앙 쪽에서 많이 움직이네. 오! 오, 공 날라왔어. 깜짝 놀랐어. 후반전에 약간 포메이션 교체 있고 지금 2명 교체됐거든요. 배준호 선수가 공격형 미드필더 쪽으로 올라오면서 지금 분위기가 많이 반전됐습니다. 스토크가 지금 굉장히 밀어붙이고 있어요. 그 앞을 지나가는 배준호 선수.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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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억까 아니야, 억까? 야, 너무 억까 아니에요? 야, 그게 안 들어가냐. 오케이, 배준호.
오케이. 아, 야, 배준호 선수는 체력적으로 이게 너무 힘들 것 같은데 수비 가담도 엄청 해요. 가자, 배준호. 오케이, 좋았어. 아, 야, 방금도 배준호 선수 패스 너무 좋았는데, 야, 그거 마무리 좀 해주지. 에이, 끝났다. 오, 정말 러브. 아, 후반까지 끝. 오. 아, 멋있다, 멋있다. 아, 멋있어, 멋있어. 너무 멋있었습니다. 야, 경기 끝나고 나왔습니다. 아, 유니폼은 아까 들어보니까 오늘 지인분이 오셔가지고 배준호 선수가 지인분 이렇게 막 계속 찾으시더라고요. 예, 찾아가지고 유니폼 전달해 주시고, 와, 이렇게 마지막에 이렇게 하이파이브 하고 가는데 감사합니다 이러는데 이 중저음의 목소리가 너무 너무 섹시해. 외모와 목소리와 거의 섹시 가이야, 섹시 가이. 반할 정도야. 아, 사인 아주 잘 됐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뭐 배준호 선수 경기 보고 응원하고 만나고 왔는데 생각보다 너무 재밌었습니다. 일단 뭐 스토크가 생각보다 사람들도 너무 친절하고 되게 다른 영국 도시랑은 좀 많이 다른 느낌이었어요. 뭐 국밥집 갔는데 서비스 많이 주는 그런 국밥집을 가는 느낌이랄까, 약간 친근한 느낌도 들고 되게 재밌었습니다. 되게 재밌는 경험이었고, 야, 배준호 선수 그 실착도 받으신 분이랑 이제 밖에서 만나서 막 얘기 나누는데 완전 뭐 이렇게 흙 다 묻어있고 너무 부러웠는데, 그래도 배준호 선수가 나오자마자 아, 다음번에 오시면 유니폼 주시겠다고 하셔가지고 스토크시티는 한번 좀 올 시즌 끝나기 전에 한 번 더 좀 가보고 싶어요. 너무 재밌었어가지고 한 번 더 좀 갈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